이거 잘 맞는 것 같았어요. 여보?
이런 사이즈는
오늘의 패션쇼 끝! 이제 볶음밥이고 이건 가지 반찬 더.
여보 당신이랑 정말 오랜만에 옷 쇼핑을 왔어요. 저는 대부분 시간을 집에서 보내니까 외출복을 쇼핑한 지는 정말 오래됐거든요. 홈웨어는 한 번씩 사서 입었는데 백화점 쇼핑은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여보 당신이 먼저 옷 좀 사자고 해줘서 몇 개 구매했어요.
서오릉에 주먹보리밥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게 잘 먹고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제가 한식 좋아하거든요. 전에 친구들하고 왔었는데 먹을만해서 재방문했어요. 워낙 좋아하는 메뉴라 맛있게 한 그릇 먹었어요.
쇼핑을 잘하고 왔고요. <laughs> 여보 당신 옷을 사줘가지고 <laughs> 이거 남방 하나 사고요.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라고 린넨 스커트를 하나 사줬어요. 그리고 이거 여보 당신 거 피케이 티셔츠 샀고요. 그리고 이거 제 거 남방 득템했고요. 폴로에서 사이즈 하나 남은 거. <laughs> 그리고 또 폴로에서 그냥 이, 이 단가라 티셔츠를 하나 또 <laughs> 세일 많이 하는 거 득템했고요. 그래서 잠깐 패션쇼를 짧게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이 남방 득템한 거를 먼저 한번 입어볼게요. 엄청 싸게 샀어요. 이게 사이즈가 한 개 남아가지고 딱 옷이 한 벌 남아가지고 사이즈가 영 사이즈예요. 작은 사이즈. 아주 딱 맞아요. 딱 맞아요. 작진 않아요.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의 옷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바지를 입어볼까요? 흰 바지.
바지 가지고 나왔어요. 입어볼게요.
오, 여보?
음,
어때요? 아주 상큼한데요?
음, 상큼하네.
아주 날씬해 보이고.
음, 좋아.
어때요?
응, 상큼해.
합격이에요?
응, 합격.
헉, 너무 잘 샀다.
음, 나 이런 면 좋아.
그지 여보? 어, 닳지 않죠?
음, 음, 음,
빨아도 예쁘죠? 여기다가 흰 바지랑 아주 딱이잖아요.
음,
여기에다가 이제 스니커즈, 그 드라이브 슈즈인데 컬러풀한 거 신어도 이쁘겠죠? <gasps> 여보 고마워요. 너무 마음에 들어.
음,
이거 잘 맞는 것 같아, 사이즈.
음,
완전 합격. 이건 청에다 입어도 좋고 화이트 바지에도 되고요. 이어서 이걸 입어볼까요? 이거는 원단이 너무 부드러워서. 그리고 어머!
음, 이뻐.
젊었을 때 나 같아 여보.
음, 음, 음,
이십 대 때. 그지? 어, 이렇게 보니까 너무 뭐라 그럴까?
상큼해.
그죠?
자아도취 늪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.
뭐라 그럴까? 막 입은 것 같지 않고 구, 구티가 조금 나나요? 혹시?
음,
<laughs> 여보 고마워요. 가만있어. 나, 나 사진 찍어서 이거 어머님한테 보내드리기로 했는데. 자, 이어서 다음 옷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, 남방 입어보겠습니다. 어, 이뻐. 이거는 훨씬 편하죠?
음,
저거는 타이트해서 편하진 않아. 그래도 그렇다고 안 맞는 건 아닌데. 여보, 이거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입어도 돼.
그래.
이렇게 다 빼고.
음,
너무 귀엽잖아. 이렇게 접으면 더 발랄함 있죠.
오늘 자아도취 브이로그예요. 죄송합니다.
상큼해요?
음,
여보? 사랑해 여보. 아, 이뻐. 이거는 청바지 입어도 이뻐요. 그리고 청치마, 롱 청치마 여기까지는 오는 거, 허리 딱 맞는 거, 그거 딱 입으면 너무 이쁘죠.
음,
여기 이건 안 돼. 정신없어서 안 돼, 안 돼. 너무 이쁘네요. 어, 이거 사진 찍어서 보여드려야지. 사진 찍어서 부모님도 보여드려야 돼요. 짠! 어, 너무 이쁘네요. 여보? 어때요?
음, 예뻐.
상큼한가요, 혹시?
음, 상큼해.
이것도 이런 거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너무 사랑스럽죠, 여보? 나한테 관심이 없네요?
관심 있어?
핸드폰 보는데요?
아니, 보고 있어.
어머, 너무 예쁘다. 뭐라 그럴까? 굉장히 여성스럽다고나 할까? 허리가 왜 이렇게 크지? 이 정도 입어야 돼. 허리가 더 작아지면 안 되지. 숨 막혀서. 그치? 아주 라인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예쁜 옷 사주신 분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, 여보. 여보는 이거 별론가 봐?
아니 뭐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아.
나쁘진 않다니 예쁘지.
그래, 이런 사이즈가 맞네.
응, 잘 맞아요.
어. 애매하게 크지도 않고. 음, 이 사이즈 맞아.
여보 어때요?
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봐보세요. 음, 비슷한데요?
여기 약, 약간 품이 조금.
어, 느낌 비슷하고 핑크색 진짜 잘 어울려요. 그지 여보?
음.
음, 너무 예쁘시네요. 오늘의 패션쇼 끝!
엄마랑 레나성님이랑 버터컵 쇼핑하러 잠깐 들렸어요. 어제 제가 백화점 쇼핑한 거 얘기해주면서 가족들한테 쇼핑 바람을 좀 불어넣었거든요.
너무 뉴진스 바지야.
<laughs> 엄마랑 살림이랑 쇼핑을 한번 하러 와봤고요. 예쁜 옷을 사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엄마가 아직 쇼핑 중이라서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<laughs> 엄마 일로 와봐. 아이고 영상에 이거 일로 와봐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 엄마. 안녕하세요 해 엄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엄마랑 똑같이 생겼죠?
제가 자주 입는 앞치마 엄마도 입어보셨어요. 짧고 가볍고 편하거든요. 한 장 남았대서 얼른 엄마 사드렸어요.
엄마 어울려요.
이거 안 짧냐?
어. 어, 원래 이렇게 길 필요가 없잖아, 앞치마가.
알았어.
어, 그거 하나 하세요.
얼마만이야?
버터컵 쇼핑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.
엄마 취향?
어, 어, 엄마 취향. 미안해요. 엄마 여기는 밥이고,
안 떨어져.
그리고 수플레 팬케이크도 맛있겠다.
어, 맞아. 그게 좀 오래 걸려서 빨리 시켜야 돼.
그러고 보니 엄마랑 이런 예쁜 곳에서 브런치를 먹는 건 처음이에요. 친구들과는 그렇게 자주 가는 브런치 카페인데 사십 대가 훌쩍 넘어서야 엄마랑 많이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엄마도 예쁘고 맛있는 거 좋아할 텐데 지금이라도 약간 정신 차린 제 자신이 조금 기특한 것 같아요. 요거는 아보카도 슈림프 야채 비빔밥이고요.
이거는 불닭치즈 볶음밥이고, 이거는 수플레, 이거는 김치볶음밥.
오, 맛있겠다, 이거. 음,
야, 너무 예쁘다.
이거 진짜 맛있어.
그니까.
잘 먹었습니다, 어머니. 싸고 좋네.
응.
괜찮죠?
엄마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앞으로도 많이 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얼마짜리가 이렇게 맛있게 나오니?
그죠?
딸내미랑 많이 다녀야 돼요, 어머니.
음.
그래 좋은데.
엄마 맛있게 잘 먹고 좋은 시간 보냈어요.
오고 싶어도 얘네들이 바빠서 못, 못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.
와요. 못 와. 오늘도 날 잡아서 온 거야. 얘가 좀 한가하다고 했는데. 하려고 하면 좀 할 일인데 그러는데.
안녕하세요. 버터컵 사장님이시고요.
어, 기다렸네.
같이 좋은 시간을 한번 보내봤어요.
어머니 밥 잘 먹었습니다.
다음날 헤이리로 산책할 겸 모닝커피 마시러 왔어요. 새로 쇼핑한 옷 바로 입고 나가줘야 신나잖아요.
엄마랑 성님이랑 헤이리에 놀러 왔어요. 살짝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.
어, 이거 일전이야.
어머, 이거 너무 시원하겠다.
백화점들이구나. 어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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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헤이리 르시랑스에 빵도 사고 차도 마시러 왔어요.
어, 우유크림 브리오슈 맛있겠다.
맛있었어요.
안 거쳐도 맛있겠고요. 이 식빵이 맛있어. 나 집에 갈 때 사가자, 엄마.
언니도 이 빵을 잘 사다 먹대.
응.
르시랑스 일 층, 이 층 다 가구들이 예쁘거든요. 음료 기다리면서 살짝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이 층에도 예쁜 가구들이 많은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빵을 따뜻하게 하는 거는 셀프라서 발뮤다에 돌리고 기다리면서 식물 구경하고요.
좋아 같은데 엄마 흙이야. 좋아요.
생화야.
생화 같은데?
엄마랑 오전에 일찍 이렇게 나오니까 참 좋네요.
예.
응, 엄마 이거 드셔봐. 따뜻할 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즐거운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음, 맛있다.
아무, 아무도 안 쳐다봐.
저를 찢어야 맛있어.
집에서 새 옷 입고 거울 봤을 때는 분명히 예뻐 보여서 자아도취 늪에서 허우적거렸었는데 오늘은 너무 못생겨서 필터를 껴봤어요. 서비스로 엄마랑 성님도 필터를 껴드렸어요.
요새 그 삭 모종 호박 몇 개 심을란데 그것도.
새 옷 입고 여보랑 외출하려고요. 제가 이십, 삼십 대 때는 예쁜 옷을 정말 좋아했거든요. 집만 꾸미다가 저도 꾸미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
이렇게 새 옷을 입고 한번 외출하고 다녀와 볼게요. 여보 당신하고. 갑시다, 여보야.
여보 당신도 새 운동화 신었어요.
어, 타코를 먹으러 왔어요. 여름에 멕시코 요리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
연애할 때 자주 먹었는데 오랜만에 왔어요.
밤리단길이고요. 여보, 나 여기 들어가는 거 한번 이렇게 찍어줘.
평일에는 항상 주차가 편하니까 오는데 부담이 없더라고요. 들어가 볼게요.
파히타 세트 시켰어요. 타코랑 같이 나오는데 너무 맛있어요.
새우 추가하기 잘했지?
새우를 추가해야 다 먹는 순간까지 새우를 토핑할 수 있어요. 한국인 입맛에 맞게 너무 맛있더라고요. 저희 부부는 한 끼는 사 먹고 한 끼는 해 먹기로 했잖아요. 오늘은 브런치를 사 먹었으니 저녁은 집에서 해 먹어야죠.
야무지게 한번 싸봐.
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. 우리 엄마랑 어머님은 이런 거 못 드셔보셨을 텐데 조만간 꼭 모시고 가야겠어요. 여보 당신도 좋아하는 메뉴라 맛있게 먹었어요.
맛있게 드세요.
매번 외식할 때 동네나 헤이리 쪽으로 갔는데 이제는 밤리단길로 다녀보려고요. 여기에 예쁘고 맛있는 데가 많잖아요. 서울은 못 나가도 동네 핫플은 다녀봐야죠.
여보 맛있게 잘 먹었어요? 저 집 이쁘지 그래도.
맛있었다.
이 집이랑 옆집이랑 이쁘지? 다세대 주택치고 이쁘지 않아? 저거 아이보리색 집 이쁘지? 비싸겠지?
다세대 주택 주인이면 월세도 받고 좋을 것 같아요. 저녁에 뭐 먹을까 싶어서 농협에 장 보러 왔어요. 참외 코너에 사람들이 많아서 뭐야? 하고 봤더니 한 봉 가득 담으면 오천오백팔십 원이더라고요. 이런 거는 꼭 도전해봐야 하는 거잖아요. 바로 봉지 집어들었어요.
몇 개에 도전하는 거야, 몇 개?
아, 여덟 개는 담아야지.
열두 개까지 담은 사람도 있다는데?
가만 보면 우리 여보 당신이 저보다 더하는 것 같아요. 옆에서 어찌나 응원을 하던지 참외 봉지 담기 시합 같더라고요.
음, 정리 잘하잖아. 정리, 정리하는 것처럼 내가 다 끼워.
여보 당신 응원에 힘입어 꼼꼼히 담아봤어요.
한 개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넣을 수 있어. 나 두 개 더 넣을 수 있어. 기다려봐.
공간 많이 뜬다. 여기 많이 뜨네.
알았어.
<laughs> 재밌네, 이거.
여보, 여기다가 어때?
아, 아니, 멀었다, 멀었어. 이거 다 비어있잖아, 이게. 다 비어있잖아, 이게. <laughs>
참외 아저씨도 훌륭하다고 하셨는데 여보 당신만 만족 못하는 것 같아요.
몇 개야?
여보, 이만큼 한번 넣어볼게요.
몇 개야, 근데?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아홉 개.
그래, 아홉 개면 성공했다? 좀 뭐, 음, 열두 개까지 넣는 사람도 있다는데.
여보 한번 해봐, 여보가.
안 돼. 난 정리 안 돼.
여보 당신이랑 장 보는 거 재밌어요.
여보 가자. 즐거웠다.
진짜 즐거운 참외 쇼핑이었어요. 집에 도착했어요.
참외를 골라서 담아서 넣어봤고요. 오리고기랑 참외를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. 여보 오천 얼마였지? 오천팔백 원? 아홉 개 오천팔백 원 이렇게 담아가지고 사봤고, 이거는 이따 여보다씨랑 저녁에 먹을 거고요. 어, 이렇게 하고 쉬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
사온 거 정리하고 조금 쉬었어요.
식전주예요.
와인 한잔 하면서 저녁 먹으려고요.
어머님이 만들어주신 가지반찬, 더덕쌈장, 물김치 이렇게 해서 건강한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만들었고요. 이거는 형부가 쌈 떠다준 거야.
저희 부부는 둘 다 술을 잘 못 마시거든요. 근데 이번에 와인을 몇 병 사와서 기분 낼 겸 오픈식을 해봤어요.
여보, 사랑해요. 이렇게. 음, 깔끔해.
맛있네. 맛있네 이거.
왜 이렇게 깔끔해? 소비뇽 블랑? 아, 더워. 요리한 사람은 덥다.
그렇지.
너무 맛있다.
깔끔하고 시원하지.
음, 양배추 쌈 싸서 먹어요, 여보. 이따가 밥 넣고 쌈장 이렇게 넣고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.
여보 먼저 입에 넣어주고 저도 먹었어요.
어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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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괜찮아? 맛있어?
음,
시골 밥상 너무 좋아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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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다.
음, 음. 돌아 입에서 풍미가.
그지?
음,
이 느끼함이 싹 사라져.
청양고추도 엄청 좋아하고요.
양배추도 맛있지?
음,
내일 한 번 더 해먹어도 되겠는데? 오리도 있고?
음, 음,
그지? 여보 어때? 괜찮아?
음,
이 메뉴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아. One more time.
음,
음, 너무 깔끔해.
음.
여보, 콘도에 놀러 온 것 같아.
시원하게 편하게 맛있는 밥을 먹으니까 여보랑 꼭 여행 온 것 같더라고요.
엄청 맛있는데?
엄청 맛있어.
음,
우리 이거랑 이제 물김치는 이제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자.
음,
어머님 주시면서도 행복하시던데.
음,
그지?
제가 사회생활 할 때는 어머님이 반찬을 보내주셔도 못 먹는 날이 많아서 정말 속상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매일 집에 있고 집밥도 해먹으니까 엄마랑 어머님이 해주신 반찬 먹는 게 너무 행복해요.
일단 먹고 여보랑 영화 한 편 보면 오늘 행복. 휴가 완전 휴가, 그지?
음,
아, 너무 맛있어서 땀이 난다. 너무 맛있어서. 음. 그 쌈 싸는 거 어머님한테 한번 영상 찍어서
음.
말을 해봐요, 뭐가.
오리랑 버섯이랑 마늘이랑 엄마가 준 더덕 넣고 여기 더덕 있는 된장
된장.
쌈장처럼 넣고 그리고 밥을 조금 넣어서 음, 하면 쌈장도 필요 없고.
입에다 쏙 이렇게.
음,
너무 맛있어요, 어머님. 진짜로. 이렇게 먹으면 더덕을 엄청 먹겠네.
음, 그치.
더덕 쌈장.
음.
감사하고 행복하고 맛있는 저녁 시간이었어요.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. 편안한 밤 되세요.